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데기 하지도 않고 왁스도 바르지 않은 제 머리로 그냥 해볼 거예요. 그래서 머리 양쪽에서 머리 옆머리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가까이 잡은 상태에서 한쪽 머리만 이렇게 반만 빼주시면 돼요. 너무 크지 않게 밑에 머리 남은 머리 빠지지 않게 반만 빼주시면 되고요. 머리 빼고 남은 머리는 이렇게 손에서 잡고 계시면 돼요. 가운데 오른손으로 꾹 누른 상태에서 해주시면 머리 풀리지 않고 모양 예쁘게 만드실 수 있고요. 남은 머리 반만 빼준 그 사이에 넣어서 완전히 빼줄게요. 저는 긴 머리가 왼쪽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돌려줬어요. 느슨하지 않게 한 번 더 당긴 상태에서 가운데 부분 꼭 손으로 눌러주셔야 되고요. 실핀으로 고정해 주실 땐 고정하는 위치는 이렇게 머리 빠진 위치, 위쪽 아래쪽이 머리 빠졌잖아요. 이 위치로 고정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머리 풀릴 것 같은 위치에 그냥 고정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해 주신 후에는 저는 긴 머리라서 약간, 약간 머리가 하나로 뭉친 느낌이 나죠. 이 느낌을 약간 층진 머리처럼 조금 살짝 펼쳐서 한 곳으로 뭉치지 않게 펼쳐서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헤어는 약간 가시머리 응용 버전인데 요즘 뭐 분수머리라고 해야 되나? 아이돌 분들이 좀 많이 하시는 머리인데 좀 데일리 느낌으로 제가 만들어 봤어요. 저희는 아이돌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과하지 않은 느낌으로 데일리 느낌으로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금씩 잡아서 긴 머리 분들은 중간중간 잡아서 약간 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너무 무겁지 않은 느낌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층진 분들은 좀 자연스럽게 그냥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머리 전체적으로 모양 벌려주셔도 되고 생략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뒷모습 보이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계속 괜히 만지작거리죠. <laughs> 그래서 약간 스프레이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뒷모습 거울 볼 수 없는 상황이라서 스프레이 그냥 손가락에 묻혀서 끝부분만 이렇게 잡아줬는데 보이는 부분만, 보일 것 같은 부분에, 근데 여러분들은 거울 보시고 끝부분 이렇게 스프레이 뿌리셔서 모양 만들어 주셔도 돼요. 오늘 헤어도 예쁘게 묶어보세요.